그룹 내에서 담당하는 것, 댄스, 보컬, 기타 등등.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거의
거의 싶긴 한데 저만 느끼는.
눈웃음의 효력이 많이.
<laughs> 속상하다 진짜.
<laughs> 그만해.
언니 너무 MSG 친다.
이것이 비겁이었어.
야야, 넘어가 넘어가.
야, 너 연예인이다.
죄송합니다.
야, 너 연예인이다.
야, 채령아 씨 벌써 방송이 다 됐어.
네, W Korea 구독자 여러분, 둘, 셋.
올리너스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네가 쓰는 내 프로필 니스네프 시작합니다.
유나가 쓰는 예지 프로필.
짜라란.
짜라란. 궁금하다. 일단 얼굴부터 봅시다.
되게 고심의 흔적이 보이네.
저는 이 정도면
오른쪽 어깨에서.
뭐야? 오른쪽 어깨? 뭐 한 거야?
유나가 인상파야. 리더의 무거운 어깨를 표현한 걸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어떻게 내 의도를 그렇게 정확하게
그늘진 어깨.
그치?
알아차렸어.
나는 요즘 예지 언니를 보며 본받고 싶다라고 생각했다.
오.
오.
아, 너무
그 너무 많다 질문이. 빠르게 해볼까?
<laughs> 그랬대요.
부끄럽대요.
진짜? 고마워요. 나에게 자주 하는 말, 행동은? 그랬죠?
예전이가 되게 잘 놀리거든? 삐진 척 하잖아. 그러면은 그랬죠? 약간 이렇게 내 말투. 맞아, 저거야.
그랬죠? 그래. 맞아, 맞아. 잘 기억하네. 5959는 약간 그 바이브인가 보다.
아, 그쵸.
좀 그런 느낌? 예지 때문에 최근 빵 터진 에피소드. 존반 섞어쓰기.
이게 예지 언니가 한 번씩 자신을 높이고 상대방을 낮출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럼 이제 그게 그렇게 귀엽더라고요.
여기서 예시 써줬네요. 내가 그래서 여기를 가셨었는데 믿지분들께서 여기 와서.
맞아, 맞아.
<laughs> 아, 저 진짜 근데 이렇게 많이 해요. 저는 진짜 많이 헷갈리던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지.
네. 일단 뺏고 싶은 파트부터 할게요. 말리지 마. 어디 한번 보여주세요. 5, 6, 7, 8.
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
귀여워.
언니 왜 그렇게 보냐? 나 방금 ryujin 언니 표정 봤어. 사회생활 아니야? 약간 딱 이 표정이었는데?
<laughs>
신유나 뭐하냐?
아니야.
약간 이 표정이었는데?
데뷔 초와 지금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 많이 유해졌다. 더 예뻐졌다. 유해진 거는 뭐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근데 나는 비슷한 맥락으로 느낀 거는 언니가 원래 되게 FM이었잖아. 근데 거기에서 되게 포용하는 넓이가 넓어진 느낌?
<laughs>
딱 저 말이었어요.
더 부드러워졌지, 사람이.
제가 하고 싶은 말.
조금씩 좀 봐주는 느낌?
좀 눈 감아줄 줄 아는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아, 눈 감아주는 느낌?
제가 맞아요. 저는 진짜 눈 감아주지 않고 꼭 짚고 넘어갔었는데 이제는 또 이해도 많이 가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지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멤버들이 좋다고 하니까. 대기실에서
<laughs> 잘 그렸다.
그니까.
맞아요. 저 엊그제도 이러고 있었어요. 너무 잘하네요. 예지 언니에게 하고 싶었던 말. 잘하고 있어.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고마워. 정성이다 이거 진짜.
그림을 잘 그렸네.
그래, 그 집 가져가가지고 언니 거울 옆에 꼭 걸어놔야 된다.
약간 무서울 수.
근데 저 진짜 걸어 놓는다고 하면 진짜 걸어 놓는 사람인데 걸어 놓진 않겠습니다.
그럼.
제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려놓을게요.
예지가 쓰는 리아 프로필 사진 먼저 봐볼까요?
뭐야? 아, 너무 귀엽다.
오.
근데 언니 왜 머리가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운데? 좋아하는 별명 러블리야.
맞아.
맞아요.
많은데 이거 제일 좋아하던데.
맞아요.
맞아.
본인 PR을 러블리아로 하시잖아요.
맞아요.
별명 물어보면 본인이 이제
맞아요. 맞아요.
러블리야.
러블리아 이렇게 밀더라고.
맞아요. 러블리야 자주 얘기했었어요. 나는 요즘 리아를 보며 눈웃음의 효력이 많이 <laughs> 아니,
왜?
아, 슬프다.
눈웃음이 약발을 다 한 거죠.
저런 저런.
네, 이게 용서가 되는 웃음이에요, 진짜 리아 웃음이.
뭔가요?
저희가 5년 차가 되고, 네, 같이 지내지니까 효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많이 익숙해졌다. 이제 새로운 게 필요하다.
분발해야지, 이제.
4년이면은 많이 써먹었어.
많이 봐줬어.
새로운 걸 또 생각해봐야겠어요. 나에게 자주 하는 말과 행동. 이건 궁금하네요. 끄덕끄덕 오물오물?
<laughs> 뭔지 알겠지?
늘.
리아야 뭐 했어? 응.
그러니까 이것도 있고 끄덕끄덕은 이제 리아랑 얘기하다 보면 리아 가끔씩 요즘에 되게 그 말을 안 하고 약간 이렇게 끄덕끄덕 많이 하더라고.
뭔지 알아. 맞아, 맞아. 그럴 때가 많아요, 제가. 나만 알고 있는 리아의 TMI.
좋은 거예요.
ITZY에서 twerking 제일 잘 춤.
아, 이거 우리만 알고 있는 건데.
맞죠, 맞죠.
들켜버렸구만.
요즘 푹 빠져있는 것? 맛있는 저녁?
야식이죠, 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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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음식 사진 되게 많이 보내요. 근데 되게 한상 차림이에요, 이게.
맞아요.
맞아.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으면 핸드폰에 가득 차.
맞아요. 좀 먹는 거에 진심인 편입니다. 데뷔 초와 지금을 비교했을 때 달라진 점. 잠이 좀 줄었다. 아침 일찍 눈을 뜨는 어른. 몇몇 지금 약간 공감하지 못한다는 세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제 세력이 있네.
네. 이거는 이제 예지가 예전에 저를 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 옛날에 저는 말도 안 되게 많은 편이었어서.
진짜 말도 안 돼. 머리를 포니테일 하는데 이렇게 묶어주셔도 이렇게 흔들려도 깨지 않았어요, 진짜.
왜냐면 예전보다는 조금 잠이 줄은 것 같더라. 대기실에서 흔히 보이는 모습. 나 왜 계속 먹어?
계속 먹.
간식, 음료, 밥.
맞아. 맞아, 맞아.
저 말 진짜 많이 해.
디테일한. 심지어 어제도 이랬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리아에게 하고 싶었던 말. 그래도 네 눈웃음이 제일 예뻐. 이번 활동도 힘내자. 고마워.
이거 방에 딱 걸어놔야 돼.
알았어.
훈훈하게 끝났군요. 기대된다.
넥스트. 리아가 쓰는 류진스 프로필.
뒤에다 막. 예.
예.
나 근데 열심히 그렸어요.
어떡해.
저거는
짜잔.
제정신 같아 보이지 않아.
넌 특별하니까.
고마워. 역시 언니야. 제일 좋아하는 별명. 짱구. 한 며칠 전부터인가 리아 언니가 절 보면 자꾸 짱구가 생각난다고.
네.
이해가 가, 근데.
뭔 느낌인지 알죠?
뭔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
약간 개구장이 막 부리부리 쳐야 될 것 같고.
그룹 내에서 담당하는 것. 우리 팀 센터 중심을 담당하지.
Yes. 말투가.
말투가 이상해.
<laughs> 내 이름은 류진.
<laughs> 중심을
중심을 담당하지.
<laughs> 중심을 담당하지.
담당하지.
<laughs> 나에게 자주 하는 말, 행동.
뭐.
뭐?
아, 맞아.
아, 뭐, 맞아.
하면서 입 벌리고
입 벌리고 노려보는 것까지
아까도
눈만 마주치면
맞아.
했는데.
저래요.
근데 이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뭐.
그것도 아니에요. 약간 뭐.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그러니까 입이 벌어져야 돼요.
약간 닭.
약간.
뭐?
뭐.
약간 요즘 말로 킹 받는다.
뭐?
그런 느낌.
막 요즘 말로 좀 킹받게.
구독자분들.
<laughs>
눈만 마주치면 이래요.
뭐 다음 또 따라오면 어쩌라고. 뭐 왜 어쩌라고. <laughs> 진짜.
어쩌라고. 짱구가 딱 맞다, 짱구가 딱 맞다.
류진 때문에 최근 빵 터진 에피소드. 오랜 시간 살고 있던 뾰루지 친구가 눈 비비다가 어느 날 사라졌단다. 부전. <laughs> 제가 여기에 뾰루지 한 1년 있었어요.
저희가 4명이 가라, 제발 가라, 제발.
언니가 진짜 병원을 가라 가라 해도 안 가요.
안 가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하도 주변의 등쌀을 못 이겨서 집에서 스스로 짜보려고, 그리고 이렇게 면봉을 이렇게 꾹 짜다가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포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한번 비비다가 갑자기 어? 하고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귀찮아, 힘들어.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모두가 바라던 사건이 되게 터무니없게 해결이 됐어요.
아, 진짜 축하해, 진짜.
박수! 이거 진짜 박수 쳐줄 일이에요.
진짜 축하해.
그리고 뺏고 싶은 파트. 류진이의 왕 하고 먹어버려 다. 언니도 있잖아.
언니도 있잖아.
아, 저는 그 류진이가 이거 할 때 이게 너무 귀여워.
아, 춤이.
귀여워서. 춤이.
5, 6, 7, 8. 왕 하고.
이게 또 양손으로 먹어줘야 제맛이거든.
아. 맞아요.
그래서 뭔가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와구 와구. 대기실에서 흔히 보이는 모습.
뭐야 이게?
에어팟 꽂고 핸드폰으로 영상 시청, 인상 써야 함.
볼 안쪽 씹어야 돼, 이렇게.
뭔지 알죠? 이렇게.
맞아, 맞아.
오, 진짜 포인트를 잘 봐.
너무 잘한다.
류진에게 하고 싶었던 말. 항상 여러모로 고마워.
아.
나도 고마워. 끝입니다.
와, 재밌다. 류진이가 쓰는 이채령 프로필.
궁금해.
와, 선 3개로 끝났어.
그리고 채령이 이렇게 되지 않아? 웃을 때 약간?
맞아.
맞아, 뭔지 알아.
응.
<laughs> 귀여워.
약간 이거야.
닮고 싶은 부분. 이쁜 눈웃음.
저는 이제 눈웃음을 리아 언니의 시대는 갔다고 생각을 하고.
아, 속상하다.
<laughs>
분발해. 분발하시도록 하고요. 그룹 내에서 담당하는 것. 댄스, 보컬, 기타 등등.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닌가?
야, 거의
<laughs> 싶긴 한데 저만 느끼는
이거 뭐 위키피디아예요?
거의 그냥.
저희
<laughs> 너무 다재다능한 친구여서 땀도 좋고 그리고 댄스랑 보컬이 이제 가장 뛰어나니까 이제 기타 등등에서 난 설명을 하려고 그랬지.
아, 그랬던 거야?
그럼 한두 개가 아닌 거야.
너무 웃기다.
너무 좁아서 칸이.
아, 나는 요즘 릴스의 여우를 보며 채령이와 닮았다라고 생각했다.
애기 여우가 이렇게 웃는데 아, 자막으로 이래서 여우한테 홀린다고 했구나 막 이렇게 되어 있는 릴스 보신 분? 있어요, 그런 게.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진짜 귀엽거든요. 근데 그거 보면서 딱 채령이 생각이 났었어요.
정말? 채령이 때문에 최근 빵 터진 에피소드. 눈이 마주치면 대부분 웃는다. 맞아요. 그냥 저희가 좀 웃긴 게 있으면 너도 웃겨, 나도 웃겨. 약간 이런 식으로요.
약간 코드가 맞아요.
그런 적이 있어. 제가 연습실 연습하고 있는데 모자가 삐뚤어져 있었어요. <laughs> 근데 나는 진짜 진지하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얘네가 저를 보고 엄청 웃는데 저는
진짜 대박이었어, 그때.
와. 그때도 우리 둘이었지.
진지한데 얘네가 웃으니까 갑자기 날 보고 왜 웃지? 하고
여기 두 명은 쓰러졌어요.
진짜 거의 쓰러졌어요.
진짜 거의 쓰러져 있길래 저는 이거 모습을 보면 저는 너무 웃기답니다.
그래서 그런 포인트에서 눈이 마주치면 저희 둘이 되게 웃습니다.
네. 좀 웃어요. 네.
나만 알고 있는 채령이의 TMI. 생각보다 사소한 것에 감동한다. 맞아요.
맞아, 이거 맞아.
저희가 단톡방에 채령이가 이제 쇼핑을 하고 있었나 봐요. 이 색 살까 이 색 살까 저희한테 이렇게 보낸 거예요. 제가 원래는 사실 의견을 원래 잘 안 내는데 이 색깔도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건 너가 원래 잘 매는 색깔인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채령이가 와, 이렇게 세세하게 써줬어? 약간 감동이다.
저는 류진이가 고민할 시간을 가졌다는 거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한테
맞아.
류진이가.
그게 다른 사람이었으면 그 정도는 아니었을 거야.
이거 답변하는 시간? 그래서 나중에 너가 고민할 일이 있으면 내가 진짜 내 일처럼 생각하고 고민해 줄게 라고 대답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아, 기억난다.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뺏고 싶은 파트. CAKE 브릿지 파트 하고 싶어요?
Sometimes, sometimes 시원한 바람을 원해.
갑자기 좀 되게 조용해지고 살랑살랑해지는 파트가 있어요. 류진이 버전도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실에서 흔히 보이는 모습. 멍 때리는 모습.
맞아. 진짜 딱 저 표정이야.
맞아, 한쪽 눈썹 더 올라가. 뭔지 알지?
언제 어디서든.
채령이에게 하고 싶었던 말. 너밖에 없다 이 채령.
와.
아, 감동이다.
아, 좋았어.
좋았다.
강렬 있었다.
좀 쳤다.
아, 좋았다.
아, 좋겠다. 저런 말도 류진 언니한테 듣고.
나 성공한 인생이다. 무슨
나는 지금
너무 너무 이뻐.
진짜 오래 걸렸어.
진짜 마음에 들어.
닮고 싶은 부분은 추진력과 황금 비율을 닮고 싶다고 하네요.
아, 추진력 맞아요. 유나가 추진력 최고인 거 말고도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바로 가서 먹어.
진짜?
너무 쉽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배달 말고요. 식당을 가서.
그거는
몇 걸음 가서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내가 저기
식당에 가서.
아, 맛있다.
그러니까 우리 중에서 혼밥을 할 수 있는 건 유나밖에 없어.
아, 먹지 않을래. 아, 맛있다.
채령 언니 먹고 싶은 게 있어도 멀리 있으면 안 가거든. 진짜.
유나는 다 검색하고 예약하고.
맛있는 데로 가요, 그 중에서.
제가 맛집 추천해드릴게요. 나는 요즘 유나를 보며 연예인 안 했으면 뭐 했을까라고 생각했다.
맞아, 맞아.
뭘 보고?
나도 항상 그 생각해.
뭘 보고?
뭘 봤을까?
Everything.
그냥 아시겠죠? 바로.
나만 알고 있는 유나의 TMI. 어제 완전 늦게 잠. 맞아요. 저 어제 늦게 잤어.
몇 시 잤는데?
4시?
늦게 잤는데.
근데 막 늦게 잔 건 또 아니죠. 반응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나이 늦게 잤어. 늦게 잤어. 왜냐면 우리 요즘 계속 아침에.
그러니까 왜 늦게라고 했냐면 일찍 픽업이었으니까.
맞아, 저희가 요즘 계속 5시 막 이렇게 픽업이었어요.
언니 너무 MSG 친다.
<laughs> 7시 픽업이었어요.
야, 넘어가.
야, 너 연예인이다.
죄송해요.
야, 너도 연예인 아니야?
제가 웬만하면 정말.
야, 채령아 씨 벌써 방송인 다 됐어.
아니 지금 같이 일하는 사람이 몇 명인데
아니, 유나 내가 알겠냐, 나
아니, 채령이가 예능을 잘해.
제가 뺏고 싶은 파트는요. 배우보다 더 배우라고 하네요. 배우 이게 부러웠어요?
대학 축제 갔는데 여기 너무 호응이 좋은 거예요.
5, 6, 7, 8. 한다 한다.
배우보다.
자, 요즘 푹 빠져있는 건 빵.
우리 모니터 하고 있을 때 유나가 치아바타 먹고 발사믹을 입에 따로 진짜?
나 항상 봐.
나 그거 발견하고 솔직히 말은 안 했는데 솔직히 속으로 혼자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그리고 내가 또 말 안 한 거 있는데 말할까? 뭐? 내가 녹음을 가려고 생수병을 아티스트 라운지 뒀어. 근데 PT를 갔다 왔는데 생수병 뚜껑이 열려져 있는 거야.
저기에
뚜껑이 어딨지 했는데 진짜 미안해! 뚜껑에 발사믹. 그래서 어이? 왜 뭐지? 그래서 뚜껑 없이 그냥 올라갔어.
내가 진짜 미안해. 왜냐면 저도 그날 정확히 기억나거든요. 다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생수병이 있는 거야. 아, 저거 누구 거지? 이렇게 눈치를 봤어요. 근데 옆에 아무도 없었거든요. 저 혼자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슬며시 다 같이 거기 올. 근데 언니 거여서 다행이긴 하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대기실에서 흔히 보이는 모습.
아, 배불러. 뭐 먹을 거 없나?
맞아.
완전 단골 멘트.
아, 배불러.
뭐 먹을 거 없나?
혼자 웃어. 똑같지?
자기 개그인 거야.
똑같지?
이런 이채령 언니가 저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뭐였는지. 신유나가 짱이다.
신유나 짱이다. 박수 주세요.
우리 이번에 좀 상당히 정확했다. 그래도.
서로 진짜 잘 알고 있다.
재밌었다.
너무 웃겼어.
지금까지 ITZY의 니스네프였습니다. ITZY의 CAKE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ITZY였습니다. 안녕. 안녕. 뭐죠?
보자.
야, 얘 따라하는 거 봤어.
아, 그냥 방금 너 발음 따라했어.
나 그치, 발음 이상했지?
배우 보자.